서서히 몸에서 힘이 빠져간다. 가위에 눌렸을 때처럼 바닥의 땅이 날 잡아당기는 것 같다. 더 이상 내가 서 있을 수 있는 곳은 없다는 걸 말해주고 싶은 듯 땅은 나를 삼키려 한다. 어릴 적 내 꿈은 평범한 회사원이었다. 친구들은 당연하다는 듯 검은색의 줄과 하얀색의 공간으로 이루어진 장래 희망의 빈칸에 대통령, 과학자, 판사, 변호사 따위를 채워놓곤 했지만 나는 회사원이라는 세 글자를 쓰곤 했다. 지금의 당시를 떠올려 본다면 나이도 어렸던 것이 생각보다 참 성숙했던 것 같다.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멋들어진 양복과 하얀 셔츠에 장식이 박혀있는 넥타이 핀, 많은 길을 걸어다녀 세월이 담긴 기품 있는 주름이 간 검정색 구두, 퇴근길 시장에서 노릇하게 튀긴 통닭을 봉투에 담아 손에 들고 가면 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아이들이 달려와 안기고 수염난 내 턱을 볼에 비비며 따갑다고 웃어댈 때 이쁜 아내가 웃으며 식사하라고 말을 건네면 행복한 웃음을 짓는 그런 회사원. 이런 나의 장래 희망을 보며 아이들은 깔깔대며 웃어댔고 선생님은 나에게 다가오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. 넌 꿈이 없는 아이구나. 내 꿈이 짓밟혔다. 대통령보다 과학자보다 사업가보다 소중했던 내 꿈이 말이다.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? 가지고 있는 것이라곤 단 하나뿐인데 그것마저 빼앗길 때 그 기분을 말이다. 난 회사원이 되었다. 내가 그리던 멋들어진 양복도 퇴근길에 마시는 통닭을 살 수 있는 그런 회사원도 아닌, 하루하루 먹고 살 걱정을 해야 되고 그 좋아하는 담배마저 아껴 펴야 하는, 쓰러져가는 작은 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일 뿐이었지만 난 회사원이 되었다. 이 정도 금액으로 합의하시죠. 감정 없는 딱딱한 말투. 한참을 빨아들이지 않은 채 손가락에 끼워둔 담배는 애꿎은 연기만 내뿜다가 내 손의 떨림 때문에 긴 담배째로 변해서는 바닥에 떨어진다. 평소엔 아껴 핀다고 반만 태워온 불똥을 털어버리고 윗주머니에 넣어뒀다가 다시 피우고 했던 담배가 지금의 이 심각한 상황에서마저 아깝게 느껴진다. 그래, 당신은 이 상황이 짜증나겠지.
그럴 수 없습니다. 고집 그만 피시고요. 하루하루 겨우 살아가시는 분 같은데 이 돈 가지고 합의 보시고 마무리 지으시죠. 계속 그러셔봤자 나중에는 이 돈도 못 받게 될 거 잘 아실 텐데요. 저건 비웃음이다. 부탁하는 듯한 사장하는 목소리로 애처로운 표정을 지으면서 웃고 있지만 내 눈에 보이는 저것은 분명 틀림없는 비웃음이다. 뺑소니였다. 굵고 번쩍거리는 반지를 손가락마다 가득 끼고 한 손으로는 고급 술잔을 든 채 다른 한 손으로는 술집년들의 저무덤을 만지던 그 손으로 낸 뺑소니. 난 그놈의 얼굴을 보지도 못했다. 그저 비서라는 놈의 비웃음 가득한 얼굴만을 보았을 뿐. 그렇게 난 내 딸의 억울한 죽음도 풀어주지 못하고 돈에 헐떡이는 못난 아비가 된 채 두툼한 봉투를 손에 들고는 그곳을 빠져나왔다. 치욕스러웠다. 내 눈앞에서 흔드는 두툼한 봉투에 눈동자가 떨리는 내 자신이 치욕스러웠다. 그 짧은 순간 돈과 딸 사이를 저울질하며 득과 실을 고민하던 말도 안 되는 병신 같은 내 자신이 치욕스러웠다. 그러다 결국 그 돈을 손에 쥐고 나온 내 자신이 저주스러웠다. 내가 훌륭한 과학자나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더라도 돈을 선택했을까? 또다시 내가 가진 단 하나뿐인 것을 빼앗겼다. 내 꿈이 짓밟혔을 때처럼 말이다. 그러다 문득 그때의 그 꿈이 떠올랐다. 난 미친 사람처럼 헐레벌떡 시장으로 뛰어가기 시작했다. 어렸을 적 엄마 따라 시장 갔을 때 지나쳤던 그 통닭집. 난 내가 가진 단 하나뿐인 소중한 것과 맞바꾼 그 치욕스러운 봉투 속에서 수표 한 장을 꺼냈다. 그러자 거슬러 줄 돈이 없다면서 어쩔 줄 모르면 난처해하는 늙은 노파에게 잔돈 따위는 필요 없다고 거드름을 피워본다. 노란색 봉투에 담긴 통닭의 뜨거운 김을 느끼고서야 정신이 드는 것 같다. 내가 그토록 바라던 양복에 구두를 신고 한 손에 통닭을 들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했다.
장례식 때문에 태어나 처음 입어본 양복. 새 것이라 딱딱하기만 한 구두. 내가 어릴 적 그리던 그것과 틀리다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느껴졌다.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엇인가가 회오리쳐 올라온다. 여보, 나 왔어. 노란 봉투가 바닥에 떨어지며 봉투 속 통닭 쪼가리들을 볼품없이 토해낸다. 난 떨리는 손으로 아내를 바닥으로 끌어내려 눕힌다. 한참을 아내 얼굴을 바라보다 바닥에 흩어져 있던 통닭 쪼가리들 중 다리 하나를 집어 굳어져 가는 그녀의 입 안으로 넣어준다. 주머니 안에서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반토막짜리 담배를 꺼내 입에 물었다. 세 모금이나 빨았을까? 필터가 타는 고약한 냄새가 올라온다. 난 조용히 의자 위로 올라가 그녀의 목을 옥죄어 갔을 그 줄에 내 목을 걸었다. 너무 바둥거렸던 탓일까? 마지막 순간 살고자 발버둥치는 내 비겁한 몸뚱아리는 바닥으로 내팽개친다. 그러다 우연처럼 내 아내가 누워있는 옆으로 떨어졌다. 서서히 감기는 눈과 밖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리가 작아져가는 내 귀에서 오래전 아이들의 깔깔대는 웃음소리, 또 선생님이 속삭였던 작은 목소리가 귓가에 울린다. 넌 꿈이 없는 아이구나.